Hello everybody, nice to see you. Yeah, today's title, 코로나 이겨내기 위한 영어, 성경 영어입니다. 오늘 주제가 코로나를 성경 말씀으로 극복하자, 그런 주제를 가지고 한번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번 지금 가을이라서 가을 전경을 한번 이렇게 사진을 한번 게재를 해봤어요. 뭐 코스모스가 이쁘지 않나요? 이번 가을 하늘도 좀 이렇게 좀 화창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I'm Christian, as you know, 뭐 저는 크리스찬입니다. 그런데 코로나 때문에 뭐 저도 힘들지만 우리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너무 코로나로 힘들어해요. 근데 이제 하나님을 섬기는 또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뭔가 혼자 견디기도 힘들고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뭔가 주변 사람들에게 좀 희망을 주고 용기를 주고 격려를 해주고 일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런 코너를 만들었습니다. 저는 서울기독대 문봉수 교수라고 합니다. 서울기독대에서 유학생들에게 한국어와 한국 문화사, 즉 한국 문화에 관련된 역사를 가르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일반 석박사와 학부생들에게는 영어를, 신학영어, 대학원 영어, 이렇게 또 영어 읽기 쓰기 말하기를 지도하고 있습니다. 자, 코로나를 이겨내기 위한 성경 영어 한번 이제 같이 해볼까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렇게 영어를 굉장히 하고 싶어 합니다. 언제? 1월 1일 날만. 1월 1일 날 보면 보통 사람들 결심하지 않나요? 이번 올해는 내가 무슨 일이 있어. 첫 번째 살 빼기, 두 번째 영어 정복하기, 세 번째 일기 쓰기, 뭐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뭐 1월도 못 넘기는 편이 있죠. 많죠. 뭐 다 해본 경험이 있으리라 믿습니다. 그런데 이제 영어를 어렵게 힘들게 공부하다 보니까 아마 그러지 않는가 싶어요. 영어는 방법이 있습니다. 공부하는 방식이. 제가 여러분에게 지금 이야기해 줄 것은 몇몇 영어학자들이, 저는 이제 석박사를 영어학으로 마쳤어요. 그다음에 이제 또 박사를 미국에서 상담학으로 또 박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영어학을 공부하면서 저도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 때, 또 대학교 때 어렵게 영어를 배운 것 같아요. 근데 영어가 대한민국 성인들을 위한 그게 이렇게 맞춤형 영어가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서 좀 개발해 본 겁니다. 그게 오늘 성경 말씀과 대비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늘 이렇게 하면서 주변 사람들이 힘드니까 일일 화두, 제가 하는 수업이라든지 또 제가 이제 전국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서 English Academy를 하는데 늘 이렇게 화두를 제공합니다. 그럼 화두는 한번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Today's word. What's today's word? 일일 화두. 한번 주변 가족들과 또 주변 사람들과 한번 이야기를 꺼내 보라는 겁니다. 그게 화두죠. 그럼 뭐냐면 when I happiest? 언제 행복하세요? 언제 가장 행복하세요? happy에다가 est 붙였으니까 가장이라는 최상급이니까 when I happiest. 여러분 거울 보고 여러분에게도 한번 물어보십시오. 요즘에는 저는 거울 보기 싫어요. <laughs> 왠지 이상한 게 거울 보면은 낯선 모습이 있어서 <laughs> 그렇습니다. 근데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도 거울 보고 한번 거울 보실 때 있잖아요. 화장실에 가시면. 그럴 때 한번 보면 바로 물어보세요. 그럼 여러분 거울에 여러분의 비치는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 보이지 않겠나 싶습니다. When I happiest? 너 언제 가장 행복하니? 그럼 아무 대답이 없으면 여러분이 다시 대답해서 right now, 지금, 지금 이 순간, 지금 당장. 그럼 그 순간만큼은 happy해지지 않습니까? happiest는 안 되더라도 happy는 될 수 있잖아요. 또 이야기 꺼내면서 너가 말이야, 우리 아들, 우리 사랑하는 딸, 또 친구야, 너 언제 가장 행복하지 하면 right now 이렇게 한번 습관처럼 한번 반복해봐. 그럼 말이 시가 된다고 행복해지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우리한테 우리 코로나 때문에 80억, 세계 80억인가 다 힘든데 행복이라는 문구는 찾아보기 힘들잖아요. 한번 여러분의 이야기해 보세요. 여러분 이거는 이제 월리스 헨리 하틀리 악단이라고 하는데요. 여러분 혹연간에 들어보신 적 있나요? 여러분 타이타닉이라고 아시죠? 1912년인가요? 타이타닉이 침몰했을 때 세상에 월리스 헨리 하틀리라는 이 악단은 사람들이 다 탈출할 때까지 이걸 연주했다고 그래요. 대단하지 않나요? 물론 타이타닉에 있는 악단입니다. 그럴 의무는 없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공포스러워하고 두려워하고 심지어 3등석에 탄 사람들은 거의 죽음을 맞이했으니까. 근데 이 음악을 들으면서 편안하게 죽어갔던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지 않았을까 싶고, 또 하틀리라는 사람이, 물론 하틀리도 역시 늦게 피했기 때문에 이걸 연주하다 보니까 결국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자, 여하튼 간에 그러면 그 월리스 헨리 하틀리 악단이 뭘 연주했냐면 이걸 연주했어요. 뭐 노래는 제가 잘 부르지 못하지만 그 타이타닉에 제가 100여 년 전에 있는 것처럼 우리 서로 한번 느껴보면서 그 연주했던 곡을 한번 같이 해보면 Nearer my God to thee, nearer to thee, even though it be a cross that lays me, still all my song shall be nearer my God to thee, nearer my God to thee, nearer to thee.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질서가 잡혔고요. 여러분, 놀라운 게 타이타닉에서 구조가 당한 사람들 중에서 거의 80% 이상은 여성들과 그다음에 아이들이었다는 건 놀라지 않습니까? 아마 이 하틀리의 이 English theme, 그러니까 English theme인데 아마 이거에 영향을 받지 않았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케이. 그래서 그제 제목만 해석해 준다면 내 주를 가까이요. Nearer 더 가까이, my God 내 하나님, to thee 당신에게, nearer to thee 당신에게 가까이 갑니다. 옛날에 thee 이게 뭐예요? 요즘의 영어로서는 you가 됐던 거죠. 자, 부정명령문이란 걸 알아야만 오늘 할 하나님 말씀, 성경 말씀, 또 코로나로 지친 많은 사람들에게 꼭 좀 전해주세요. 그 말씀입니다. 근데 먼저 부정명령문이란 걸 알아야 돼요. 여러분, 명령문이라는 거 있어요. 여러분, please remember what I am saying now. 여러분에게 지금 말씀드린 거 부디 기억해 주세요. Please remember what I am saying now. 여러분, 뭐냐면 모든 영어는 저는 영어학자라고 그랬잖아요. 영어학으로 공부했고 석박사를 했고 하다 보니까 영어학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영어는 이렇게 공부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영어는 1, 2, 3, 2로 돼 있어요. 여러분, 영어는 not difficult. It's a simple. It's a very easy. 매우 쉽습니다. 뭐만 알면 1, 2, 3만 알면. 그러니까 영어는 모든 영어 문장이 1, 2, 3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아, 물론 뭐 0.12%는 또 1, 2, 3%는 아닐 수도 있어요. 뭐 군사 영어나 의학 영어나 이런 건 아닐 수도 있죠. 하지만 일반적으로 우리가 쓰는 영어들은 다 1, 2, 3으로 구조되어 있어요. 1, 2, 3 하면 들리고 1, 2, 3 하면 읽는데 전혀 지장 없고 1, 2, 3 하면 영어 쓰는데 지장 없고 말하는데 지장 없어요.
신기하죠? 그래요. 신기해요. 그래서 그 1, 2, 3 가지고 여러분 성경 말씀을 좀 한번 봐보세요. 다 이해가 돼요. 아, 다 그 순서니까. 근데 부정명령문이랑 있는데 이거는요, 1번이 없어요. 명령문이니까. 명령문 예를 들어서 you go there. 너는 간다 거기에. 여러분 영어 해석을 하더라도 가능하면 한국말 어순대로 하지 말고 영어 어순대로 해석하세요. You go there 하면 너는 거기에 간다인데 영어 어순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너는 간다 거기에. 너는 사랑한다 그녀를. 너는 공부한다 영어를. 너는 먹는다 점심을. 너는 만난다 친구를. 이런 식으로 한국말을 이런 식으로 좀 불편하더라도 연습하면 English speaking이 아주 탁월한, very effective, 탁월한 효과를 발휘할 수 있어요, 여러분. 오케이? Ready? Okay. Okay. I ready? Go! 한번 해보십시오. 부정명령문이랑 1번이 없어요. 모든 명령문, 그러니까 you go there, 너는 간다 거기에, 그걸 you를 빼는 거예요. 1번을 빼는 거예요. 주어를 빼는 거예요. 그래요. Go there, 거기에 가버려야, 가버려 이렇게 하는 것이죠. 근데 부정명령이란 것은 그 2번 앞에다가 do not을 붙여준 걸 부정명령문이라고 해요. 그래서 부정명령 앞, 명령문은 앞에다, 부정명령문 앞에다 do not을 붙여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you go there에서 you를 빼버리면, you를 빼면은 go there 명령문이 된다고 그랬죠? 근데 거기다가 do not을 붙이는 거예요. Do not 줄여서 don't라 붙여도 좋아요. Do not을 붙여서 do not go there, do not go there. 가지 말아야, 응, 거기에 가지 마라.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do not 다음에 동사. 어? 오케이. 동사를 하면 여러분 동사 아시죠? 동사는 동쪽에 있는 절이에요? <laughs> 그게 아니죠. 움직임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동사. 그래서 모든 영어는 1, 2, 3인데 2번 자리에가 동사가 들어가는 거예요. 2번 자리에 동사가, right? 동사가 들어가는데 동사는 왜 2번이라고 그래요? 동사는 두 개예요. 움직임이 있으면 일반 동사, 움직임이 없으면 비동사. 그렇게 일단 정리해 놓으셔야 돼요. 그럼 되게 쉬워요. 움직임이 있으면 일반 동사, 움직임이 없으면 비동사. 그럼 비동사는 예를 들어서 MR is, MR is 이거예요. 간단하잖아요. 왜 비동사는 움직임이 없어요? 이다잖아요. 이다 또는 있다잖아요. 비동사는 거의 99%가 이다, 1%는 있다예요. 그러니까 그에는 움직임이 없으니까 일단 비동사, 나머지는 대부분 일반 동사라고 보시면 돼요. Do not 다음에 동사를 집어넣는 훈련을 해볼 거예요. 자, 가지 마. 어머 뭐예요? Do not go. 그렇죠. 잠자지 마. 그러면 do not sleep. 또 한번 마지막 한번 해볼래요? 두려워하지 마. 그럼 뭐예요? Do not fear. 오늘 하는 거예요. Do not fear. 두려워하지 말아라.
영어는 무조건 1, 2, 3이라고 그랬죠. 이게 1이에요. I, 나는. 누가 못해요? 이건 다 해. I am, 나는 이다. 또는 나는 있다예요. 여러분, 이건 누구나 대한민국 사람 다 만들 수 있어요. 놀라운 것은 여러분, 이 1, 2번만 만들어도 영어는 99%가 끝나는 거예요. 이걸 몰랐잖아요. 우리가 그동안 몰랐잖아요. 그러니까 영어가 안 됐잖아요. 영어는 뭐 한국인들의 영어는 뭐 소말리아 해적보다 더 안 된다고 자꾸 세계 사람들이 <laughs> 비아냥거리잖아요. 근데 이거 하면 다 잘할 수 있어요. 소말리아 해적보다 잘할 수 있어요. 엄청 영어를 잘할 수 있어요. 나는 1, 2번만 하면 영어는 99%가 끝나는 거예요. It's easy. That's all, no more. 그럼 1%는 뭐냐? 3번을 만들 수 있으면은 100%가 끝나는 거죠. 영어 너무 간단해요. 자, 여러분, 대한민국 국민들이 영어를 조금만이라도 자기 자유롭게 의사소통을 할 수 있다면 대한민국은 바로 세계 일류 국가, 세계 1, 2등 되는 국가가 될 수 있으리라 저는 믿어요. 왜? 엄청나게 많은 무역, 엄청나게 많은 투자, 엄청 많은 세계의 각종 이권들을 갖다가 의사소통이 안 돼서 챙기지 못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럴 수 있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한국의 훌륭한 문화들을 갖다가 외국인들에게 알려줄 수 있습니다. 그럼 일류 국가가 될 수 있습니다. 제 살아생전에 대한민국이 세계 일류 국가가 되는 경제적으로 군사적으로 그것뿐만 아니라 그건 차지하고 문화적으로 그것도 선한 문화에 선한 사마리아의 그런 선한 사마리아인 같은 그런 문화로, 오케이? 그러기를 바래요. 여러분, 한국에서 노벨상이 한국의 훌륭한 작품들이 엄청 많잖아요. 근데 왜 노벨 문학상이 나오지 않습니까? 엄청나게 훌륭한 작품들인데 그걸 한국말을 제대로 영어로 제대로 이렇게 번역이 안 됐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만. 자, 그래서 영어는 I am. 나는 1, 2번이니까 영어는 끝난 거예요. 나는 이다. 99%가 끝났어요. 나는 이다. 나는 있다. 그런데 이제 100%를 만들려면 3번을 써야 돼요. 그런데 I am you. 나는 이다 너. 말이 되는 것 같은데 왜 X표를 쳐놨을까? 여러분, 여기서 놀라운 비밀이 숨어 있어요. 여러분, 잘 들어봐요. 3번 자리는 3개가 오는 거예요. 목적어, 보어, 부사. You got it? 3번 자리는 3개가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3이라고 해놨어요. 목적어, 보어, 부사. 아, 더 이상 없어요. 끝난 거예요, 그러면은. 오케이? 그런데 이제 3번 자리에 1번하고 3번이 다른 인물이 오면 그걸 목적어라고 그래요. 1번하고 3번이 같은 인물이 오면 그걸 보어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장소나 방법이나 시간을, 물론 원인, 이유, 결과도 있지만 세 개만 일단 장소, 방법, 시간을 나타내면 그걸 부사라고 그래요. 그럼 영어 100% 끝난 거예요. It's done. No more. 완성이에요. Perfect. 100% perfect. 100% 완벽해요.
자, 근데 3번 자리에 이제 you가 왔는데 왜 X표냐? 여러분, 1번하고 3번이 다른 인물이잖아요. 그러면 3번은 목적어가 돼야 된다고요. 그래서 아니 그걸 왜 알아야 돼? 아, 목적어인지 알아야지 을를로 해석하니까. 근데 2번이 비동사잖아요. MREG는 비동사라고 그랬으니까 비동사가 오면 절대로 목적어가 올 수 없어요. 그러니까 1번하고 3번이 같은 인물이 와야 돼요. 근데 you를 쓰고 싶어요. 그럼 봐봐요. 2번이 일반 동사가 아니라 비동사라고 그러죠. 비동사 뒤에는 3번 자리에 99% 목적어. 아니 뭐 보어. 보어는 같은 인물이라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1%는 부사가 오는 거예요. 그럼 부사를 만들려면 명사 앞에다 전치사를 쓰면 돼요. 전치사. 왜 전치사라고 그래? 아, 명사 앞에 오는 위치하는 아이니까 명사 앞에 위치한다. 전치사. 뭐 at, on 이렇게 간단한 철자들. 그럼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부사가 되는 거죠. 이해되죠? 물론 이때 you는 대명사지만 그냥 묶어서 명사라 할게요. 자, 그러면 봐봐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나는 이러면 이제 공표가 되는 거죠. 이제 맞다는 이야기죠. I am 전치사 you. 이렇게 3번 자리에 보어가 오면은 비동사는 무조건 이다라고 해석하는 거예요. 3번 자리에 부사가 왔을 때는 비동사는 무조건 있다라고 해석해 주는 거예요. 이해됐죠? 되게 쉽잖아요. 아자, 아자, 아자. 영어 참, 나 잘할 수 있다. 아자. 비법을 알았습니까? 그래서 1, 2, 3 다음에 부사가 오면 영어가 맞는 거죠. 공표가 됐잖아요. 부사는 뭐예요? 태어날 때부터 부사가 있어요. 뭐야? Then, tomorrow, today, tonight, 뭐 이런 것 등, there 이런 것도 태어나면서 부사예요. 근데 명사를 부사 자리에 쓰고 싶으면 꼭 앞에 전치사를 써달라는 이야기예요. 그래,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뭐가 된다? 부사가. 물론 다 그런 거 아니에요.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0.1%는 형용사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건 나중에 하고. 그런 건 안 알아도 좋고. 자, 그럼 이제 만들어 보자고요. I am 다음에 전치사 다음에 전치사를 집어넣어 보여요. 나는 네 속에 있다. 로맨틱하죠. 나는 너 속에 있어. 나는 네 마음 속에 있어. 나는 너의 사랑 속에 있어. 나는 너의 인생 속에 있어. 나는 너의 뭐뭐에 있다. 한번 해보자는 거예요. 전치사를 넣어요. 자, 1, 2, 3이라고 그래서 3번 자리에 뭐예요? 부사가 왔다고 이야기했어요. 그러니까 부사가 왔으면 2번은 뭐예요? 비동사가 99%가 이다인데 1때는 1%밖에 안 되는 있다라고 해석해 달라고요. 나는 너의 뭐뭐에 있다. 있다라고 자연스럽게 해석되죠. 그럼 나는 너 속에 있다. 나는 네 마음 속에 있어. 나는 네 사랑 속에 있어. 그럼 뭐야? I am in you 이렇게 해달라는 거죠. 쉽죠? 그럼 두 번째, 나는 너와 함께 있다 해봐요. 함께라는 전치사는 뭐밖에 없어요? 그렇죠. I am with you. 나는 너와 함께 있어. 나는 너와 함께 있어. I am always with. 나는 항상 너와 함께 있어. 멋있죠? 나는 너의 옆에 있어. 나는 항상 네 옆에 있어. 나는 네 옆에 있어. 멀리 안 가. I am by you. 그러니까 다 공표가 되잖아요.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 Isaiah라는 것은 이사야라서요. 구약 성경에 그 41장 10절의 말씀을 가지고 오늘 서로 이렇게 힘이 되고 용기가 되고 팬데믹을 이길 수 있는 그런 지혜가 되고 그런 삶의 충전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할렐루야. 오케이? 자, do not fear. 부정명령문이잖아. fear가 원래 명사로 쓰이는 건데 여기서는 동사로 썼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러니까 do not 하지 말아라. fear 두려워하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For 왜냐하면 여러분 왜냐하면은 because잖아요. 근데 because 대신에 for를 쓸 수 있어요. 또 여기서 중요한 하나의 법칙이 있는데 모든 접속사 뒤에는 꼭 주어 동사가 오게 돼 있어요. 무조건 무조건 접속사 뒤에는 주어 동사, 즉 1, 2번, 1, 2, 3번까지 올 수 있다는 이야기죠. Do not fear, 두려워하지 마라. For 왜냐하면 I am with you. 나는 있다. 왜 있다요? 뒤에 부사가 왔으니까. 함께, 누구와 함께? 너와 함께. 하나님 이 시간에 여러분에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Do not fear, 두려워하지 말아라. For 왜냐하면 I am with you. 나는 너와 함께 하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자꾸 이야기해 주세요. 하나님이 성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셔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근데 성경 말씀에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왜냐하면이란 말을 뺐어요. 그냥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하지만은 정확하게는 왜냐하면 내가 너와 함께하기 때문에 또는 왜냐하면 내가 너와 함께하기 때문에. 자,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여러분 한번 이야기를 해주세요. 여러분이 신앙을 가지고 있던지 또 종교가 다른 종교일지라도 훌륭한 말이잖아요. 하나님의 말이잖아요. 신의 말씀이잖아요. 그러니까 do not fear, 두려워하지 말아라. For 왜냐하면 I am with you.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라고 하나님이 이야기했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팬데믹 이길 수 있어. 우리는 이 위기 이길 수 있어. 이 고통 우리는 이겨낼 수 있어. 우리는 이 고통 끝나면은 우리 찬란한 우리 영광이 있을 거야. 우리 힘내자. 우리 아들 힘내. 우리 딸 힘내. 친구야 힘내자. 엄마 힘내세요. 아빠 힘내세요. Do not fear. For 왜냐하면 I am with you. 내가 너와 함께하기 때문이라. 함께합니다. 자, 여러분 writing 나는 태어났다. Writing 한번 해보실래요? 난 태어났다 서울에서. 이거 여러분 세 칸 한번 채워보세요. 다음 시간에 제가 답 알려드릴게요. 아, 여러분 소개할 때 늘 하는 거예요. I was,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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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장소부사, 시간부사. 이렇게 부사가 겹칠 때는 장소를 먼저 쓰고 시간을 뒤에 쓰는 걸 장방시라고 그래요. 장방시. 오케이? 그러니까 부사가 겹칠 때는 와, 꼭 이 순서 위배해도 상관없습니다만은 원칙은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 또 writing에 나는 서울에서 태어났다 에서 나는 전치사 써봐요. 나는 내 부모님으로부터 태어났다. 또 그런 전치사. 나는 1963년에 태어났다. 또 알맞는 전치사. 나는 내 누이와 함께, 쌍둥이라고 해요. 누이와 함께 태어났다. 여러분 그냥 여러분이 만들어 보세요. 만들어 보시면 제가 <clears throat> 다음 시간에 이거에 대한 답도 이야기하고 할게요. 오케이. 오늘은 제가 이게 고민하다가, 왜냐면 뭐 저는 이런 걸 잘 못해서 유치찬란할 것 같아서 고민하다가 그동안 안 했거든요. 근데 자꾸 이렇게 뭐랄까 죄책감이 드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주변에 팬데믹 때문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고통하는데 너 가만히 있으면 너가 하나님을 진정으로 믿는 사람이야? 너 그러면 안 되잖아. 뭐 이러한 마음 생각. 아, 그래서 여러분 미국의 문화의 아버지가 랄프 왈도 에머슨이에요. 그 에머슨이 이런 말을 했어요. 당신이 이 땅을 왔다가, 그게 그래서 미국 문화의 아버지예요. 문화의 아버지. 그분이 뭐라고 그랬냐면 당신이 이 땅에 왔다간 덕분에 단 한 사람이라는 인생이라도 변화했다면 그게 진정한 성공이다. 그리고 뭐예요? 또 그런 쉰들러 리스트의 그런 말도 있잖아요. 멋있는 말이죠. 한 사람을 구하는 게 세상을 구하는 것이다. 저는 지금 현재 이 장면을 찍고 있는 이 순간에 저는 제 한 사람을 구했어요. 저도 얼마나 고통받았는데요. 물론 지금도 고통스럽죠. 왜냐면 학교도 굉장히 어렵다 보니까 아니 학생들이 특히 외국 유학생들이 못 오고 있어요. 요즘에 대한민국의 대학교는 외국 유학생으로 인해서 나름대로 운영이 많이 유지가 되는데 못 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학교도 어렵고, 그러다 보니까 삶도 다 어려워지고, 뭐 이러다 보니까 저는 분명히 오늘 2년 동안 해야 돼 말아야 돼 해야 돼 말아야 돼, 나 이런 거 잘 못하는데 유치찬란하는데 또 나는 이런 거 올리기도 유튜브에 잘 올리지도 못하는데 이렇게 방황하다가 드디어 결단을 하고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저는 분명히 한 사람 구했어요. 한 사람을 구하는 것은 곧 세상을 구하는 것이다. 그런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laughs> 예, today's word는 다시 한번 이제 앞에 했던 거 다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한번 여러분 거울 보고 이야기해 보세요. 여러분 주변에 사람들한테 이야기해 주세요. When are you happiest?
너는 언제 가장 행복해? Right now, 지금 당장, 지금 이 순간. 이렇게 자꾸 이야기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세요. 그러니까 말이 시가 된다고 힘들고 고통스럽고 불행할지라도 자꾸 이렇게 언제 가장 행복해? 나는 지금 행복해. Right now, when I happiest, right now. When I unhappiest 이러지 말고 when I happiest, 언제 가장 행복해? Right now, 지금 당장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그게 말이 시가 되고 그게 주변의 삶을 그냥 나쁜 색깔로 칠하는 게 아니라 너무나 행복한 무지개 색깔로 채울 줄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 인사하면서 헤어질까요? 어떻게? Good luck to you. 아, 이렇게 하는 것은요, 영어 표현의 영어 제스처 중에서 행운이 있기를 바란다는 거예요. 이런 걸 finger cross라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그게 finger cross가 뭐예요? 십자가예요. 십자가를 하는 거예요. 손으로 이렇게. 애기가 하잖아요. Good luck to you. 그대에게 행운이 있기를 바랍니다. Good luck to you 하면서 헤어질까요? 시작. Good luck to you. Bye bye. See you next time. Why?